시청자님들은 픽업인데 왜 이렇게 멋있지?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어요. 기존 랭글러 기반의 차체 위에 5피트 트럭 적재함을 얹은 이 모델은 오프로드 DNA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실용성도 갖춘 진정한 어드벤처 픽업입니다. 실내로 먼저 들어가 보면 랩글러와 동일한 수준의 넓은 레이아웃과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됐습니다. 특히 오프로드 전용 오프로드 페이지 기능이 있어 경사, 각도, 서스펜션 상태를 실시간 확인할 수 있어요. 뒷좌석 아래에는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가 내장된 잠금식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캠핑이나 야외 음악 감상에 유용합니다. 외관은 지프 특유의 전통적인 7슬롯 그릴의 LED 헤드라이트, 커다란 펜더 플레어와 접이식 도어 및 루프, 그리고 trail cam이 그릴 슬롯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trail cam 덕분에 물 웅덩이 돌파나 바위 주변 운전 시 앞쪽 시야를 확보할 수 있죠. 성능 면에서는 두 가지 엔진이 핵심입니다. 기존 3.6L V6는 285마력 V토크를 가지고 있고, 신규 2.0L 터보 4기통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4xe 모델은 전기모터와 조합해 약 375마력 토크를 발휘하며 전기만으로 최대 22마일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이며 오프로드에 최적화된 락커와 sway bar disconnect 기능도 기본 제공됩니다. 트레일 성능도 강력한데요. 접근각 43.6도, 이탈각 26도, tailover 20.3도로 가파른 지형도 문제없습니다. 루비콘 trim의 경우 전후축 락커와 전자 sway bar disconnector가 장착되어 험로 주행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적재량은 기본형 기준 약 1000파운드, 고중량 트레일러 패키지 탑재 시 최대 7650파운드까지 견인 가능하며 일반은 4000파운드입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40,500달러부터 시작하며 trim과 옵션에 따라 6만 달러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글래디에이터는 일상에서 실용적인 픽업이고 캠핑 트레일용 캠핑카 겸용으로도 뛰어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4xe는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챙겼으며 외관, 실내, 오프로드 성능까지 균형 잡힌 구성이고요.